우리가 원하는 것이 있다는 것은 원하는 것에 반대의 개념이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영생이 필요한 이유는 멸망이 있기 때문임을 말씀합니다. 멸망, 이것이 인생의 상태입니다. 멸망을 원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멸망을 당하는 사람은 많습니다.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구원이 필요한 이유는 우리의 현 상태의 문제 때문입니다. 믿는 자가 구원을 받는다는 것의 반대의 의미는 믿지 않는 자에게 주어진 결과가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사망을 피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없다는 뜻입니다. 생명은 믿음 안에서만 존재하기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을 저버리는 모든 사람에게는 사망이 머물러 있다는 의미입니다. 뿌리가 뽑힌 나무가 잠시 푸르다 해서 그것이 생명이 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믿는 사람은 사망을 어떻게 피할지 놀라거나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심판이 하나님의 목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심으로 우리를 사망에서 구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성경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거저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없이는 어떤 안식도 누릴 수 없는 우리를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사랑의 절정으로 우리에게 그 아들을 보내심으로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그분이 사랑하는 사람들이 멸망하는 것을 원하지 않으시기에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의 생명을 드리셨습니다. 오늘 말씀의 저자인 요한이 그 사랑을 입었고 저와 여러분이 그 사랑을 입었습니다. 사랑을 받았으니 그 사랑을 위하여 살아갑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확실한 사랑으로 사랑받은 그의 사랑하심으로 예배자 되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받음으로 사랑하는 자 되게 하셨으니 서로 사랑하고 더욱 사랑하며 영원히 사랑하는 성도 되어 멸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빛의 자녀의 거룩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